오늘의 국가는 파라과이입니다. 나폴레옹과 루소의 영향을 받은 계몽주의 독재자가 집권 중으로 지식인치고는 굉장히 권위주의 고립주의적인 고유 이념을 지닙니다. 비밀경찰을 중심으로 강력히 반대파벌을 억압하면서 국정을 운영한 걸 반영해 비밀경찰을 제정한 상태로 시작합니다. 병력을 1분대 단위로 잘게 쪼개 장군을 모두 채워줍시다. 우리의 첫 타겟은 필리포스 내전으로 정신없는 브라질입니다. 독점 5개 걸어줍시다. 이 시대의 쓰레기 같은 인성을 자랑하는 영국이 브라질에게 보호적인데 영국이 수틀리면 바로 합류하니 투자권 주고 독점 풀기로 외교 보너스 받읍시다. 투자권과 대사관 노예제 금지 받아옵시다. 단 지금 7월 9일 베타에 또 버그가 존재해서 이미 선조약이 있을 경우 전쟁 조약이 동결되는 버그가 있으니 노예제 금지를 바로 제정하진 맙시다. 파라과이의 시작 기술은 매우 훌륭합니다. 경험론 평등주의 비밀경찰 다 열려 있습니다. 문제는 완전 깡내륙국이라는 거죠. 이런 국가들은 오히려 초반에 승부수를 던져야 합니다. 일단 소시민 기업가 상태로 영국 눈치 봅시다. 영국이 외교전에서 이탈한 후에 주정복 쫙 찍고 들어가야 합니다. 영국이 이탈하지 않는다면 주 정복 2개만 간신히 가져나올 수 있는데 나쁘진 않습니다만 기왕 죽창 박는 거 영국이 이탈하는 게 베스트겠죠. 꽤나 고전적인 꼼수지만 이 게임의 전선 진구는 장군 개수에 비례합니다. 승기를 잡았다면 장군이 많을수록 스노우볼이 크게 구르죠. 자, 어디 영국의 동태를 좀 살펴볼까요? 보통 독점을 풀었다면 저렇게 비등비등하게 나오는데 저기에 낚이면 안 되는 게 브라질은 시작 지식인 올리 여권을 한번 교체합니다. 카우디오의 시대, 본국인 스페인이 나폴레옹에게 찍히면서 식민지들은 졸지에 독립했으나 군사대장 카우디오들이 빠르게 권력을 잡고 독재를 시작합니다. 파라과이의 시작 지도자 프란시아 또한 이런 자들 중 한 명으로 모든 스페인 변형 문화 국가들은 군부를 어떻게든 억제하고 민주주의를 확립할 것을 주문받습니다. 남미 스페인 문화들은 군부가 하나같이 폐급이라 성능도 안 좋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장군이 정치 지도자가 되는 이벤트가 뜨고 또한 영상 앞부분에서 읽은 분들도 계실 텐데 군부를 유배 보내면 즉시 카우디오 포인트를 200배 줌으로 쿨마다 군부를 괴롭힙시다.
남미 국가들의 이론상 고점은 이들 카우디오 전어를 최대한 유지하면서 칙령을 전 국토에 쫙 도배하는 겁니다만 꽤나 피곤한 플레이이므로 여기선 그렇게까진 안 하겠습니다. 영국이 이탈했다면 미나스 제라이스, 히우지 자네이루는 반드시 요구해주고 고이아스, 마투그루스도 요구합니다. 성공적으로 찌르기가 들어간다면 이런 느낌으로 순식간에 진군할 겁니다. 쭉쭉 밀어줍시다. 승리했으나 조약 거부로 돈이 안 들어오는 상황. 이제 노예제 금지를 제정하면 돈이 들어옵니다. 뭘 어떻게 코드를 고쳤길래 이런 버그가 나온 건진 모르겠습니다만 혹시 베타하는 분들은 법률 조약 조심합시다. 우리가 검열법에 더해 비밀경찰 3단계이므로 억압이 굉장히 강합니다. 노예제 폐지파 후원해주면서 노예주 파벌 억압해줍시다. 이제 쉬지 않고 페루 볼리비아 이슈에 손댑시다. 모병 칙령 쭉 깔아주고 새로 징집해줍시다. 전문 직업군의 병종 경험치가 쌓이면 우리가 불리해집니다. 이때 북페루는 양도를, 남페루와 이키차는 해방합니다. 금광이 존재하는 포토시와 라파스는 주정복으로 요구합니다. 파라과이의 시작 법률은 국가민병대고 이는 군대의 건설력을 투자하기 어려운 타이밍에 가장 강력합니다. 즉 이론상으로는 극초반에 가장 강력한 법률입니다. 일반적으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전문 직업군에 비해 점점 힘이 빠지는 방어적인 법률이죠. 승리했다면 북페루를 중심으로 이키차와 남페루가 합병합니다. 그런데 북페루는 우리가 양도 요구로 가져온 상황이라 저렴한 악명의 괴뢰 상태로 가져올 수 있죠. 하지만 악명과 위신 부족으로 독립열망이 난리 날 텐데 무시합니다. 어차피 독립열망이 높아도 돈은 납부하며 전쟁할 때 반기를 들었다면 25%의 악명으로 주정복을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이상한 애들 일부러 치고 그때 합병해버립시다. 한편 시작하자마자 종이공방 예술학교 3개를 지어줍시다. 예술품은 생산 1위 시 무려 위신을 40 제공하고 서둘러서 주정복보단 피보호국으로 먹는 게 유리한 남미 환경상 빠른 강대국 승급이 매우 중요한데 이를 보좌합니다. 보조금 넣고 예술품 찍어냅시다. 한편 가자런을 고려 중이었는데 병력 만들었네요. 이러면 러시아와 싸워야 할 것 같네요. 식민부가 열렸다면 러시아를 상대로 영국을 꼬드기는 건 쉽습니다. 노예제 금지 제정해주고요. 아참 영국과 첫 투자권 조약을 맺을 때 서로 특약을 주도록 계약합시다.
특약이 존재할 경우 그 국가는 어떤 적대적 외교 행동도 불가능합니다. 굴욕주기보다 판정이 훨씬 강력합니다. 문제는 특약이 조약을 맺는다고 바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조약 유지기간 중 무작위 타이밍에 들어오니 눈여겨보다가 영국의 특약이 들어오면 그때 움직입시다. 두 번째 법률은 식민지 이주를 제정합니다. 우리가 개척하는 것도 있긴 한데 그보다는 서아프리카에 한 뼘 알박기하고 프랑스나 영국 콜투함 할 겁니다. 우하단의 특약 보이시나요? 이제 영국은 우리의 적대 측에 결코 합류할 수 없습니다. 저는 대통령제 혐오병이 있으므로 정권교체로 군주정 잠시 가줍시다. 본래는 특약 믿고 아르헨티나, 칠레 쪽 피보호국 하려 했는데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보다는 새 석탄 광산과 철광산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답은 뭐다? 뉴 러시아 컴퍼니다. 영국이 러시아를 정말 정말 싫어함으로 승인국가라면 엔간하면 다 끌려옵니다. 알박기 해주고요. 기왕 러시아랑 싸우는 거 철광산이 많은 헤르손까지 가져옵시다. 영국의 이해선언이 존재하는 코카서스 해방으로 선전포고 후 타우리다. 헤르손을 요구합니다. 앞서 식민지 알박기 한 거 기억나시죠? 보호적이거나 여권 일치 상태면 정말 어지간하면 끌려옵니다. 신성동맹을 다 부르긴 하는데 어차피 상륙전으로 진행될 거라 딴개들인 쟤네들 전부 잉여롭습니다. 다들 알다시피 러시아는 핀란드 상륙 방어를 일절 안 하는지라 영국 부르고 상륙전으로 진행되면 정말 호구스럽습니다. 핀란드에서 전선이 밀리는 것도 아니고 교착당하는 상황만 조심합시다. 가져오고 바로 편입해 줍시다. 남미는 중반부가 지나 이민 끌어올 때까지 죄다 똥땅 투성이라 인구 많은 땅을 침략해서 빼앗아야 합니다. 이 게임에선 인구 또한 전쟁을 통해 빼앗을 수 있는 자원임을 잊지 마세요. 그러니 보통 대청이나 러시아 둘 중 하나를 쳐야 하는데 1.9 이후로 비편입주 페널티가 너무 세져서 선택의 여지 없이 러시아 뒤통수를 까야 합니다. 이제 고립주의를 철폐합시다. 첫 지도자인 프란시아가 사망 후 군부가 집권할지 혹은 지식인 독재 유토피아를 이어갈지 선택지가 등장하는데 사실 둘 다 별로입니다. 보면 알겠지만 파라과이는 극초반에 모조리 승부수 걸어놔야 하는지라 군부 루트는 전투력 보너스 받아봤자 이미 다 뚝배기 깬 상태고 독재 유토피아는 정치운동 패치 이후로 등장 확률 조정을 안 해서 보통 보이지를 않습니다. 아, 이런 민족주의가 기술 전파로 해금됐군요.
옛 스페인 식민지 동포들과 함께 하겠느냐, 각자의 길을 걸어가겠느냐를 선택하는데 파라과이는 기본적으로 독자 루트가 정배입니다. 하필 마푸체 지역 개척을 요구하는데 적인 아르헨티나, 칠레 명분이 존재하고 그렇다고 멸망시키면 영국이 개척 알박기를 시전하는 끔찍한 꼴을 봅니다. 심지어 주반환도 쓰면 안 됩니다. 라플라타 province가 많을수록 민족 분화가 가속하기에 클레임 제공은 끔찍한 함정인 셈이죠. 피보호국 걸고 들어갑시다. 다만 지금 생각하면 그냥 천천히 피보호국 할 걸 그랬습니다. 악명이 72인 거 보이시나요? 덕분에 아르헨티나가 발광해서 반발하는 걸 역이용해야 했습니다. 페루가 우리에 반발하여 적대했군요. 이 기회에 땅이나 뜯읍시다. 우크라이나 권역이 정말 꿀땅인 게 인구도 많고 자원 많고 기업도 훌륭합니다. 시장 접근성 보너스까지 있으니 남미에선 패왕이 되기 딱이죠. 그리고 대학은 정복으로 획득한 것 외엔 짓지 맙시다. 대학을 짓기 시작하면 수십 개씩 지을 텐데 민족주의 분화 진짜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승리.